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일상 추수감사절 주일 아침 임마누엘 찬양대 찬양 연습.
온 세상 모든 만물 주님의 자녀에게 제가 하신다.
온 세상
온 세상 모든 만물 자녀에게 언제나 기뻐하신다. 주께 감사하여라. 좋은 것을 주신 주 천사 찬양하여라. 풍성한 우리 주님께 주는 주 할렐루야, 우리 입히시는 주 할렐루야, 기쁨으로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주님 감사하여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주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여라. 선하시며 인자하신 영원하리로다. 온 세상의 모든 만물 주님의 자녀에게
노래 부르다가 사레 걸려서 기침했어요.
좋은 것을 주신 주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님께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주시고 겨울 따라 단비를 주시고 열매 맺게 하셨네. 오직 기뻐 드리고 감사함으로 찬양 드리자. 우리 먹이시는 주 할렐루야, 우리 입히시는 주 할렐루야, 기쁨으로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주님 감사하여라.
추수감사절 강대상 장식 예배 후 찍어보았어요. 오늘 점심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임마누엘 찬양대 찬양 연습.
존귀하신 주님 존귀하신 주 찬양.
이번에 찬양제 나갈 곡 연습 중이에요.
여기까지면은 우리가
기뻐 찬양 주 하나님의 백성, 기뻐 찬양 주님의 어린 양, 모두 기뻐 찬양해 할렐루야. 주 거룩하신 이름 기뻐 찬양하여라.
하나 둘 찬.
기뻐 찬양 주 여호와 하나님, 기뻐 찬양 영광의 어린 양, 기뻐 외쳐 주 찬양 할렐루야 주의 거룩하신 이름 기뻐하며 찬양해.
셋, 넷, 하나, 둘, 하나,
사랑과 평화의 주님 예언대로 오신 주님의 영광을 보라.
딴, 딴, 셋, 넷,
믿음의
둘, 셋, 넷,
성도여
둘, 셋, 넷,
다 나오라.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줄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
거기 수고하고 쉼표 그려놨잖아요. 쉬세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 모두 오라.
하나, 딴,
나의 멍에 매고 내게 배우라.
하나, 딴,
나는 온유하고
어, 딴.
겸손한 주니 너를 쉬게 하리라.
한 번 더.
함께 찬양하여라.
이렇게 올라가야 돼. 똑같은 도인데 샵이 붙었어요. 들어보세요. 함께 찬양하여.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다시 시작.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천천히.
모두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천, 더 천천히 할게. 아니야, 제가 틀렸어. 모두 함께 시작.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영원하여라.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다시 시작.
모두 함께 찬양
내가 자꾸 틀려. 샵 플래시네. 시작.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찬양.
자, 거기 나만 올리면 그대로 되는데 모두 함께 갑니다. 시작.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모두 함께 찬양하여라.
열 번 합시다.
찬양 주 하나님의 백성 기뻐 찬양 주님의 어린 양 기뻐 찬양 주 찬양 거룩하신 이름 기뻐하며 찬양해.
셋, 넷, 하나.
기뻐 외쳐 찬양 우리 하나님, 기뻐 외쳐 영광의 어린 양, 기뻐 외쳐 주 찬양 할렐루야. 주의 거룩하신 이름 기뻐하며 찬양해. 기뻐하며 일어나 찬양해.
황인홍 목사님 초청 오후 찬양 예배.
순간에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아멘. 세상 모든 풍랑, 세상 모든 풍랑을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많은 복을 세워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많은 복을 세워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네, 감사합니다.
입술로 안 하시면 감사가 안 돼요. 자, 입술로 하셔야 돼요. 입을 열어서 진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항상 이렇게 입술 가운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복 은혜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 감사 외치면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네, 박수 치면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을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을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저리 들어가네. 왕께 소리 높여
같이 할까요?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양과 같은 우리를 곁길로 가지 않도록 끝까지 보호하시며 이끄시는 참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영원한 감사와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힘이 아닌 은혜의 힘으로 주님과 영원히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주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또한 아버지의 은혜로 세움받고 함께 동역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믿음의 영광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육일 추수감사절 일상 여기서 끝.